치매 걱정해요? 놀랍게도 유방암 생존자에게는 오히려 치매 위험이 더 낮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한국 연구팀이 2010, 2016년 유방암 수술을 받은 여성 약 7만 700명과 일반인 약 18만 명을 7년간 비교한 결과 유방암 생존자의 알츠하이머병 AD 발생 위험은 8% 더 낮았다고 합니다. 특히 방사선 치료를 받은 분들은 알츠하이머병 위험이 23% 더 낮았다고 보고됐어요. 치료 과정에서 기억력 집중력 저하를 겪는 chemo brain이 걱정되지만 이번 연구에선 항암제나 호르몬 치료가 치매 위험을 높이지 않는다고 밝혀졌습니다. 다만 이 낮은 위험 효과는 5년 이후에는 사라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즉, 장기적인 인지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. 결론적으로 유방암 치료가 치매 위험을 낮추는 듯한 연구 결과는 의미 있지만 흡연, 당뇨, 신질환 같은 다른 위험 인자는 더 주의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유방암 치료 후 인지 건강 놓치지 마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